나변시 나를 변화시키는 시간, 내가 변하면 세상이 행복하다입니다. 그렇죠? <laughs> 자, 오늘의 소주제는 나의 분노는 나를 방어하기 위한, 즉 보호하기 위한 전략이다 입니다. 여러분, 그 이런 부부들이 있죠. 내가 화를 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 그건 바로 내 배우자가 걸핏하면 나를 비난하고 공격을 가하니까 나도 할 수 없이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화를 내는 것뿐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즉, 내가 하도 당하면서 사니까 나도 싸우기 위해서 분을 폭발하는 겁니다. 그 얘기죠. 자, 그렇다면 이러한 우리의 내면의 심리를 한번 관찰해 볼까요? 먼저 자기 방어 기제, self-defense mechanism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한 이러한 부부들의 경우를 보듯이 나의 분노는 나를 방어하기 위한 전략일 뿐이야. 그렇습니다. 당시 그 전략은 이해가 됩니다만은 이러한 잘못된 생각이 고착되고 또 반복되면 아예 습관화된 부부싸움의 패턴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주 위험하죠. 어떤 부부들은 대화를 시작하기만 하면 서로가 약점을 들춰내고 트집을 잡아 어쨌든 공격하고 아예 마음의 상처와 아픔을 주려고 작정한 사람처럼 어, 싸우는 걸 보게 됩니다. 이렇게 싸움을 반복하는 부부들은 생각하는 게 있어요. 내가 공격을 당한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항하기 위한 어떤 방어체계로서 상대방에게 화를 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뭡니까? 싸움이 더 거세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우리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방어적인 심리를 심리학적 용어로는 자기 방어 기제, self-defense mechanism이라고 합니다. 이 방어 기제는 무엇이냐면 도저히 수용할 수 없는 잠재적인 어떤 불안의 위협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 욕망을 무의식적으로 왜곡하면서 마음의 평정을 찾기 위해 사용하는 심리적인 메커니즘이다. 이렇게 정의합니다. 다시 말해서 부부간의 서로의 비난과 감정적인 공격에 의해서 자기의 마음이 불안해지잖아요. 위협을 느끼잖아요. 그러면 인간 누구나 모두는 자동적으로 자기 마음의 평안을 스스로 지켜내기 위한 심리현상으로 이러한 자기 방어 기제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러한 맥락에서 많은 부부들이 오늘의 소주제 잘못된 자기신념 다섯 번째죠. 일종의 자기 방어 기제의 한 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이러한 자기 방어적인 분노를 조금이라도 조절해 볼 수 있을까요? 이 짧은 질문에 짧은 대답 한 가지로 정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 내 남편이나 아내는 나의 적이 아니다 라고 반복해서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심어주라 라는 겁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일이죠. 오늘자 아침 뉴스 중앙일보에 보면 참으로 슬픈 내용이 있었죠. 어, 주제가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부부의 갈등 끝에 아내를 살해한 삼십 대 남성 징역 십 년형. 그 제가 읽어봤어요. 에, 부부가 심한 갈등으로 싸움을 한 후에 잠자던 아내를 살해하고 일일이에 전화를 걸어서 자수를 했다는 겁니다. 자, 싸움의 주제가 무엇이든 제가 이 결말을 분석해 본다면 결국 분노 폭발의 문제 아니겠어요? 더 나아가서 상대방의 적이나 원수처럼 여겨졌다는 거예요. 싸우다 보면 말이죠. 정말 어, 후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언행을 하고 말죠. 여러분, 누군들 이렇게 되리라고 기대하며 결혼했겠습니까? 저는 이런 소식을 접할 때마다 우리 부부들이 평소에, 예? 평소에 분노 조절을 좀 잘 훈련해 둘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부부싸움을 할 때 아내나 남편은 저 사람은 늘 나와 반대편이야. 예. 혹은 저 사람은 틀림없이 날 반대하는 거지, 날 싫어하는 거야. 이렇게 오해할 때가 있어요. 부부들이 갈등 중에 서로 안 맞아서 언성을 높이고 다투고 나면 마치 이러한 사람을 만나지 말았어야 할 그런 이방인으로 여겨질 때가 있죠. 마치 집안에서 적을 만난 듯이 말이죠. 보기도 싫은 사람으로 간주할 때가 종종 있죠. 그래서 아예 정내미가 떨어져 버려, 이런 말도 하기도 합니다. 제가 또 미국에서도 상담 중에 육십 세 정도의 어떤 남자분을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부부는 심히 싸우고 나서 원수 맺은 사람처럼 한 집안에서 칠 년 동안이나, 예? 칠 년 동안이나 서로가 대화의, 대화의 문을 닫고 산다는 말을 직접 들은 적이 있었어요. 아, 너무 놀랐어요. 결혼 생활? 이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뭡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남편이나 아내는 결코 나의 적이 아니지요. 부부가 서로 싸웠다고 해서 적은 아닙니다. 다만 저 사람은 나와 생각이 아주 달라. 많이 달라. 때로는 아예 반대 의견을 가지고 있을 뿐이야. 그러나 뭐예요? 그의 주장도 틀린 건 아니지. 이런 생각으로 좀 바꿔보라는 겁니다. 그래야 적으로 간주하는 착각을 속히 벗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무리 다툴지언정 적은 아니다. 이러한 자기 믿음을 스스로 만들어야 됩니다. 또한 가정의 신뢰를 돌아본다면요. 어느 날 아내가 무슨 작은 실수를 했다고 칩시다. 남편이 그 아내에게 야단을 치고 책임 추궁을 하면서 아내의 마음에 깊은 상처와 아픔을 주었을 때 이에 대항하는 아내도 참다 못해서 자기 방어적 차원에서 남편을 향해 같이 분노를 폭발했다고 합시다. 자, 근데 여러분, 이 두 사람은 여전히 인생의 동반자예요. 연인이죠. 친구의 관계로서 사랑하고 용서해야 할 아내요, 남편으로서 인정해 주어야 한다고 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진짜 적은 누구가 되겠습니까? 진짜 적은 가족관계에 해를 끼치는 어떤 이방인, 혹은 한밤중에 유리창문을 창 깨고 들어와가지고 집안에 있는 온 가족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어? 칼든 강제와 뭐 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더 위험하고 상습적인 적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내 안에 분노 폭발이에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화를 습관적으로 폭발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미국의 듀크 대학교의 래포드 윌리엄스 박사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분노는 목숨도 빼앗아갈 수 있다. 이렇게. 예, 그렇습니다. 오늘 중앙일보의 뉴스의 한 부부와 같이 우리의 가정을 파괴하고 심지어 부부의 목숨까지도 빼앗아갈 수 있는 이 분노의 폭발이야말로 우리의 원수, 적 아니겠습니까? 분노가 더욱 격앙되고 습관화가 되면은 결국 광기가 되어요. 눈에 아무것도 안 보이게 됩니다. 정신을 잃은 상태가 되어요. 생명까지 결국 위협하는 이 분노가 요즘 우리 부부들이 싸워서 이기고 통제해야 될 부부들의 공동의 적이라고 봅니다. 자, 결론적으로 여러분, 사람이 분노를 잡아야 하는데 분노가 사람을 잡아버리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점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가정을 파괴하는 적군, 이 분노 폭발을 잡아야지 한 혈연 공동체요 가족인 아내 혹은 남편을 잡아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할 줄 압니다.
자, 여러분, 다음 강의는 잘못된 자기신념 여섯 번째로 분노는 과거의 나쁜 상처들로 인한 자동 반응적 표출이다. 이걸 한번 준비하도록 하죠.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늘 건강하십시오.